6월 서울시를 비롯한 전국 각지에서 청년들을 위한 월세 지원 정책이 본격적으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서울시의 경우 6월 11일부터 24일까지 서울주거포털을 통한 온라인 신청이 진행되고 있으며, 만 19세 이상 39세 이하의 서울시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무주택 1인 가구 청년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월 최대 20만 원으로 12개월간 총 240만 원의 월세 보조가 이루어지며, 서울시는 올해 총 1만 5천 명에게 이 혜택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신청 자격은 임차보증금 8천만 원 이하, 월세 60만 원 이하의 주택에 거주하는 경우로 한정되어 있으며, 보증금 환산액과 월세 합산이 93만 원 이하인 경우도 예외적으로 인정됩니다. 소득 기준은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기준 중위소득 150% 이하이며, 재산은 일반 재산 총액 1억 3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제외됩니다. 신청 시에는 임대차 계약서, 주민등록등본, 소득재산 확인 서류 등이 필요하며, 최종 선정자는 2025년 9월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청년들은 반드시 자격 요건과 제출 서류를 꼼꼼히 확인하시고 본인의 상황에 맞는 지원을 신청하시길 바랍니다.